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풀매수하지 말고, 두 번째, 꼭 분할 매수하고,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미세고 차트를 갖고 왔어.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내가 몇 번 다룬 적이 없는데 워낙에 힘 좋은 코인이고 해서 딱히 다룰 게 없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이렇게 좀 횡보를 해주면서 좀 답답하지, 느낌이. 물론 이제 이 고점 마스터들, 고점 마스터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는 어, 오미세고가 하락하고 있다, 안 간다, 지겹다, 뭐 그런 느낌일 거야. 그런 느낌일 텐데, 자 보자. 완전 고점에서는 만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제 드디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갔단 말이야. 음. 그래도 이 기간이 길게 느껴질 거야. 근데 오미세고는 하락이 야, 절대 아니다. 얘가 하락이 되려면 일단 이런 전 저점들을 깨줘야 돼. 깨지면서 이렇게 내려와줘야 돼. 근데 지금은 어때? 전혀 그렇지 않지. 그래서 그냥 횡보, 박스권 횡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박스권 횡보라고 보면 돼. 박스권 횡보. 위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 그런 거고. 자, 그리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지금 까만 선과 보라색 선 위에서 돌아나가면서 여기서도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지금도 보면은 보라색 선 요 위에서 이렇게 커브를 틀었지. 굉장히 좋은 신호라 볼 수가 있고, 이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테조스도 마찬가지고 폴카닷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좁게 이렇게 좁게 올라오는 상승 추세 안에서 계속 가지고 있는 애야. 얘는 엄청 잘 가는 애야. 엄청 잘 가는 애. 물론 물론 여기서 한 달 동안 엄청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속썩였지만 여기서 엄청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때 엄청 많이 올라왔어. 이게 몇 프로냐? 팔십사 퍼센트 이 정도가 돼. 엄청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들은 횡보를 하거나 내려와 조정을 받아. 자, 봐봐. 자, 이 선이 지금 중기 이평선이야. 중기 이평선인데 중기 이평선과 멀어지면은 땡겨. 여기서도 이렇게 멀어지면 땡겨. 멀어지면 땡기고, 여기서도 멀어지면 땡기고, 멀어지면 땡기고. 근데 다른 점이 뭐야? 이건 멀어졌는데 횡보로 간 거야. 횡보로. 어, 이러면은 다행이고, 이렇게 멀어졌는데 밑으로 내려오면은 다행이 아닌 거지. 많이 올라간 것들은 더 올라간다기보다 많이 올라간 것들은 일단 내려온다. 이평선과 다시 만나야 된다. 근데 좀 그나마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센 애들은 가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갔다가 횡보로 간다. 횡보. 그러니까 엑시 인피니티가 어, 대표적인 거고, 지금 요 부분이 바로 횡보로 보인다라는 거죠. 횡보. 횡보로 조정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던 조정이 이런 조정이 있고 이런 조정이 있고 이런 조정이 있다. 이거는 보통 우리가 많이 보는 거고, 이렇게 각도가 올라갈수록 어, 세다라고 말한 적이 있었어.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조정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오미세고가 내려온다. 만 오천구백 원 이 선이야, 이 선. 이쯤이야, 이쯤. 만 오천구백 원에서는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오미세고가 더 갈 거라는 의지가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지금 이 캔들에 주목을 해야 돼. 이 캔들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바로 관통형이라 그래. 관통형. 관통형이라 그러는데, 이 음봉에 반을 뛰어넘는 양봉이 떴고, 그리고 이 다음날 양봉이 이 음봉의 반을 지지해주면서 가. 뭔 말인지 알겠어?
이 음봉의 반을 지지하면서 간다. 이건 매수 포인트야. 지지받으면 이때는. 그러니까 뭐 단타 치는 사람들은 뭐 한 시간 봉이나 삼십 분 봉 해가지고 여기 선 그어놓고 거기 터치했을 때 매수해서 이만큼 먹을 수 있겠지. 뭐 대략 한 그러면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먹게 되는 거지. 그렇게 되는 거고, 어, 현재는 현재 오미세고는 만 육천칠백구십 원의 지지를 받고 커브에서 나가고 있는 그런 참이다라는 거야. 그런 참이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지금 왜 못 올라가고 있냐? 그건 간단해. 왜냐면 여기 고점 있죠. 고점. 여기 거래를 봐봐. 많지. 여기 이런 데 많지, 그지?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매수와 매도를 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거래라는 거는 일 대일 거래야. 매수가 백 명 했으면 매도도 백 명 했고, 매도가 백 명 했으면 매수도 백 명을 한 거야. 여기는 이만큼의 거래가 쌓였단 말이야. 그렇다는 거는 여기에 거래한 사람이 많다. 어, 유튜버 거래하는 사람도 있고, 밥 먹다 거래하는 사람도 있고, 돈 빌려서 거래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사람이 있다는 거야. 여기지, 여기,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가 그려지는 거야. 윗꼬리. 윗꼬리가 그려졌다는 건 뭐야? 위로 올라가려 그랬지만 위에서 누르는 곰이 많았기 때문에 어, 내려왔다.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요런 캔들이 그려지는 거지. 요런 캔들이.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이게 가려면 여길 뚫어야 돼. 전고 여기. 여길 뚫어야 돼. 대략 가격이 한 만 구천이백 원, 삼백 원 되겠지. 그쯤 되겠지. 여길 뚫고 안착해주고 가줘야 돼. 근데 만약에 오미세고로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이 부근 만 육천칠백구십 원에서 만 팔천 원 뭐 이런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분할로 들어갈 수 있겠지. 내려오면 좀 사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그렇게 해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되고, 채널이 이렇게 있어. 상승 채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횡보로 해서 이 추세 끝에까지 왔다, 그러면 여기가 아주 좋은, 아주 들어가기 좋은 그런 매수 타점이 되겠지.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하지만 만약에 빠지면 바로 손절, 짧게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작도 파일 같은 경우는 지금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거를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고 매매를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런 느낌이고, 중요한 거는 이 전고를 뚫어야 된다. 여기 이만 천삼백육십 원 요 부분 대략 한 이만 천사백 원 그 부분을 뚫고 안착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도 세 시간 봉을 보면은 여기를 지지를 받다가 여기를 뚫어서 이렇게 안착했지. 만 칠천구백 원 쪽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가 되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여기가 좋은 매수 타점 될 수 있다 라는 거지. 아무튼 요 정도 가지고 성퇴라 얘들아. 안녕.